지금은 익선동 데이트 가는 길. 요즘 이것저것 일이 너무 바빴잖아. 그래가지고 데이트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야. 옷을 한 7번 정도 갈아입었고, 그러다가 1시가 됐어. 원래 10시에 내가 나간다 그랬는데 지금 1시 20분입니다.
익선동에 가본 지는 좀 오래됐다, 그지?
그치, 그치. 아,
마지막 간 게 언제지?
나 대학생 때. 솔직히 익선동 우리가 띄워준 거 알지? <laughs> 아니, 왜냐면 우리가 갈 때만 해도 진짜 사람 없었던 거 알지? 진짜.
그치?
우리가 띄워준 거야.
인싸들이 많이 가는 데였지, 그때.
그때 인싸도 아니야. 그냥 아무도 몰랐어. 익선동 사람들 우리한테 감사하세요. 지금 우리가 갑니다. 우리는 그랑서울 타워2 지하 5층 18번에다가 주차를 했다. 만약 까먹으면 이거 보면 돼. 그치?
주차를 거기다 한 이유를 알려드려야지.
아, 우리가 사용하는 카드 바우처 혜택으로 서울 하루 종일 주차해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말에만요.
주말에만요, 주말에.
그래서 우리는 오늘 뚜벅이 데이트를 합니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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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안녕 인사동이라는 데 왔습니다.
새로 생긴 거야. 따끈따끈한.
아, 약간 복합 문화공간?
그렇지, 그렇지. 요즘에 그런 게 유행이지. 우와, 이거 언제 다 구경하지? 근데 여기.
그런 쌈짓길 같은 느낌이네.
응. 아, 약간 이런 데 오면은 핸드메이드인 게 좀 그거다.
장점?
어. 여기뿐이 없는 거잖아.
그치. 여기 길이 뒤에 더 있는
내 생각에는 원래 쌈치키를
바꾼 거야?
바꾼 것 같아.
아니야, <laughs> 바보야.
아니야? 그래? 뭔가 위치가 그래 보이지 않아? 지금 저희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는데 여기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완전 핫하네요. 지금 이렇게 화환도 있고. 우와, 저것 봐. 바로 저 바 의자에서 앉아서 할 수 있나 봐. 오빠 완전 영화 같아. 화양연화 같아. 나 한 번만 봐줘.
아이디어 진짜 좋다.
그치? 우와. 안녕.
Trauma in every cell. No wonder why we dwell Medicine don't stand a chance as we dance. Lay down, bend on giving. I'll take your skin. I'll take your skin. Naked among them sins. Let go of what has been. Make it all glow.
우와, 여기서 딱 촬영하기도 좋아서 너무 좋다.
여기가 저희가 계속 자리에 앉아서 두리번두리번 대면서 <laughs> 자리 못 잡고 있으니까 여기가 딱 비었었나 봐요. 여기가 원래 직원한테 문의해서 듣는 데인데 사장님이 여기 한 2, 30분씩 이용할 수 있다고 들어가서 청음해 보시라고 너무 감사하게.
어, 맞아.
우와, 뭐야, 무대야 완전히.
어. 아, 여기는 약간 Dreams 이런 느낌이잖아. 여기서 원 없이 듣고 나가면 되겠다.
네, 저희도 한번 저희만의 시간을 가져볼게요. 여기가 저작권 때문에 계속 틀어놓을 수 없으니까 저희 둘이서 한번 좋은 시간을 보내보죠.
아, 여기 이렇게 다 방음으로 또.
네.
You will shed that skin. Oh, it feels like a long run uphill. Just stay still. No, when the night comes over you, rushes into you, you will shed that skin. Oh, it feels like a long run uphill. Just stay.
<laughs> 신나는 게 나오고 있나 봐요. <laughs> 여기 아래에는 이런 게 있네요.
근데 오늘은 좀 느낌이 계속 여행 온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
잘 안 오던 데 와서 그런가 봐.
응,
오늘 나의 컨셉은 조금 천천히 걸어보기.
응. 아, 그래, 그래.
무슨 말인지 알아?
어, 조금 더 많은 걸 둘러보고 싶다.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여유 있는, 평소에 시간이 쫓기지 않는.
그치. 우리가 요즘 진짜 엄청 급하게 살잖아. 바쁘고.
그렇지, 그렇지.
모두가 그렇지. 그런 거를 좀 여유 있게 걸어봤으면 좋겠다.
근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왜냐면 우리 맨날 차 타고만 다니다가 이렇게 걷는 것도.
그치. 이렇게 걷는 것도 오랜만이고.
맞아요.
요즘에 번화가에 어디든 많더라고.
그래?
그럼 오늘 한번 저희는 이런 거 믿지 않지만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볼게요.
응.
여기 연애운, 연인운.
두 짝 커플 부부 1,000원이래. 이랬는데 안 좋은 거 나오면 어떡해?
아, 없는데? 이렇게 돈을 바꾸니까 여기 코인으로 주네.
우와, 신기하다.
이게 여가 한번 게임할 수 있는 건가 봐. 이걸로?
우리는 대박.
이렇게 여기서 하는 거야.
아, 그냥도 열리는 거야?
오, 나왔어.
두둥.
두둥 두둥 두둥. 우와, 길어. 항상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어 행복하고 혼자가 아니라서 어딜 가나 자신 있으며 힘든 일이 있어도 반만 힘이 들어가고. 여기까지는 100% 맞아요. 서로 모난 성격만 다소 안정되면.
지금 혜연이 모난 성격 할 때 나 쳐다본 건 이유가 뭐야?
아니, 우리 서로의 모난 성격이래.
아, 그래?
우리 둘 다.
근데 우리가 여기 보고
응.
쌈짓길 아니야? 아니야. 이런 게 너무 웃겨.
<laughs> 이게 쌈짓길이네?
아, 그러네.
뭐야?
아, <laughs>
지금 저희 추억의 장소 익선동 골목길을 걷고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희는 여기 딱 어디 가려고 정해서 온 건 아니고요. 점심을 먹을까?
아니, 늦었지? 5시야?
아, 그래?
이건 뭐야?
익선 취향. 여기 그때 재밌는 만화방도 있었는데.
아, 맞아, 맞아. 이건 뭐야?
<laughs> 지금 사람 너무 많아서 저기로 가자.
그래, 이동.
아이스크림.
여기 골목이 너무 좁아서 이런 거 먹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숨어서 먹어야 돼. 전봇대 뒤에 숨어있어.
일단은 이 추러스는 그냥 밀가루가 아니라 찹쌀을 쓰는 것 같아요. 여기 흑미 같은 거?
근데 원래대로라면 이거는 식욕 억제 색깔 아니야? 그지?
아이스크림 이거 콘 초록 색깔도 예쁘다.
응.
저희는 지나가다가 파리가옥이라는 그 제목에 이끌려서 들어왔어요. 메뉴를 보고 있는 내 남편.
익선동을 온 소감이 어때?
나는 좋아. 내가 여기 호연이 오빠랑 와보고 그 이후에 두 번 친구들이랑 두세 번 왔었거든? 왔을 때마다 우리 추억이 하나씩 지워지니까 꼭 한번 그 전에 오빠랑 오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와서 새 추억 만드니까 좋아.
옛날에 그런 가게들이 한두 개씩 남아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쉽다.
맞아. 맞아.
나는 익선동이 좋았던 게 그런 데가 좋았던 거거든? 영화 보고 만화 보고 그런 감성 있잖아.
맞아. 세상 귀여워.
말하자요?
팬이에요. 맞아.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 웨이팅하고 서서 고생하는 중. 여기는 동삼육이라는 곳이고요. 문제점이 있어요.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희 진짜 오래 웨이팅했는데 갑자기 비 올 것 같아요. 맛있겠다.
갈매기살이 맛있게 생겼어.
지금은 을지로 포차, 노가리 포차 거리에서 완벽하게 기빨리고 영상 찍는 거 까먹고 지금 제일
진짜. 김혜연 개찐따, 개찐따. 여기 그 야장에 자리가 있는데 그 숨어서 지금 제 구석지 자리에 앉아있어.
짠하자.